하박사의 퀴즈쇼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세계사 이야기 20문항입니다. 프랑스 대혁명 때 퇴위당하고 단두대에서 처형당한 프랑스의 국왕은 누구일까요? 1번 나폴레옹 1세, 2번 루이 15세, 3번 루이 16세, 4번 앙리 4세. 정답은 루이 16세입니다. 이집트 카이로에 있는 기자의 대피라미드는 어느 파라오의 무덤일까요? 1번 투탕카멘, 2번 람세스 2세, 3번 쿠푸왕, 4번 클레오파트라 7세. 정답은 쿠푸왕입니다. 자신이 키우던 말을 원로원 의원으로 임명했던 제3대 로마 제국의 황제는 누구일까요? 1번 네로, 2번 아우구스투스, 3번 티베리우스, 4번 칼리굴라. 정답은 칼리굴라입니다. 명나라 때의 환관으로 황제의 명을 받들어 동남아시아와 인도, 아라비아 반도와 아프리카까지 이르는 해역을 항해했었던 사람은 누구일까요? 1번 주원장, 2번 정화, 3번 서달, 4번 이여송. 정답은 정화입니다. 유럽에서 가장 오래전에 발생한 문명으로 그리스의 크레타섬을 중심으로 번성한 청동기 시대의 이 고대 문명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아즈텍, 2번 미노아, 3번 잉카, 4번 인더스. 정답은 미노아 문명입니다.
처음에는 힌두교 사원이었으며 후에는 불교 사원으로도 쓰인 캄보디아 국기에 그려진 이 건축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파로 탁상, 2번 앙코르와트, 3번 보다나트, 4번 보로부두르. 정답은 앙코르와트입니다. 1867년 미국이 러시아로부터 720만 달러에 구입한 이 지역은 어디일까요? 1번 쿠릴 열도, 2번 캄차카, 3번 알래스카, 4번 사할린. 정답은 알래스카입니다. 962년 교황 요한 12세가 동프랑크 왕 오토 1세에게 황제의 관을 씌워줌으로써 탄생한 국가는 어디일까요? 1번 비잔틴 제국, 2번 신성 로마 제국, 3번 서로마 제국, 4번 동로마 제국. 정답은 신성 로마 제국입니다. 1815년 벨기에에서 벌어진 나폴레옹 1세의 마지막 전투로 패배로 인해 실각하여 세인트 헬레나 섬으로 유배를 가게 되었던 이 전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마라톤, 2번 라이프치히, 3번 바그람, 4번 워털루. 정답은 워털루 전투입니다. 1861년에 이탈리아 반도와 주변 섬들의 여러 국가를 단일 국가인 이탈리아 왕국으로 통합하는 결과를 가져온 정치적, 사회적 운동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리소르지멘토, 2번 르네상스, 3번 러다이트, 4번 차티스트. 정답은 리소르지멘토입니다. 휴식 시간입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것을 창조하는 것이다. 경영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피터 드러커의 명언으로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우리가 직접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1898년 쿠바는 스페인의 식민지에서 해방되었지만 1934년까지 또 다른 나라의 보호국으로 지배를 받았는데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1번 영국, 2번 프랑스, 3번 미국, 4번 포르투갈. 정답은 미국입니다. 제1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기 전인 1907년에 삼국동맹에 대항하기 위해 맺어진 삼국협상을 결성한 영국, 프랑스, 그리고 또 하나의 국가는 어디일까요? 1번 이탈리아, 2번 러시아, 3번 독일, 4번 오스트리아, 헝가리. 정답은 러시아입니다. 현재의 이스탄불을 수도로 14세기부터 20세기 초까지 유럽 동남부, 서아시아, 북아프리카 대부분을 통치했던 이 제국은 어디일까요? 1번 무굴, 2번 오스만, 3번 니케아, 4번 몽골. 정답은 오스만 제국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 중 나치 독일이 유대인을 학살하기 위하여 만들었던 강제 수용소로 폴란드의 오시비엥침에 위치한 이곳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소비보르, 2번 아우슈비츠, 3번 트레블링카, 4번 베우제츠. 정답은 아우슈비츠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아케메네스 왕조가 통치했던 국가를, 넓게는 1979년까지 이란의 영토에서 일어났던 여러 개의 국가를 총칭하는 이 제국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페니키아, 2번 아시리아, 3번 페르시아, 4번 무굴. 정답은 페르시아 제국입니다.
1930년대 대공황 시기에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이 추진한 경기 부양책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마셜 플랜, 2번 뉴딜 정책, 3번 트루먼 독트린, 4번 닉슨 독트린. 정답은 뉴딜 정책입니다. 380년 기독교를 로마 제국의 국교로 선언한 로마의 제50대 황제는 누구일까요? 1번 아우구스투스, 2번 네로, 3번 테오도시우스 1세, 4번 티베리우스. 정답은 테오도시우스 1세입니다. 13세기에서 17세기까지 북유럽의 여러 도시들이 연합하여 이루어진 무역 공동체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삼국협상, 2번 한자 동맹, 3번 펠로폰네소스 동맹, 4번 삼국 동맹. 정답은 한자 동맹입니다. 현재 이라크 수도인 바그다드 근처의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 지역에서 발생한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문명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메소포타미아, 2번 아즈텍, 3번 에게, 4번 잉카. 정답은 메소포타미아 문명입니다. 칭기즈 칸의 손자로 1271년 몽골 제국의 국호를 고치면서 원나라를 세운 사람은 누구일까요? 1번 쿠빌라이 칸, 2번 바투 칸, 3번 몽케 칸, 4번 오고타이 칸. 정답은 쿠빌라이 칸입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